저쪽으로 갈게.
아무도 안. 여기에 한 팀. 어, 우리한테 오네?
어, 한 팀 온다. 싸워야겠다, 그러면.
지금 우리한테 오네? 아니네? 뭐야? 이상하게 가는데요?
꺾었어요?
멀리 갔어요.
이제 팀 버리고 그냥 가버리다니.
네, 혼자, 혼자, 뭐야? 그 핵팀인가? 혹시 핵이 있는 판은 이게 좀 그런 거 아닐까요?
아, 내게 더 심한가? <laughs>
아, 그 느낌이 그러네.
아, 그래요. 그럼 이렇게 하면서 같이 하시죠.
여기 폭발 해제 보관함이다.
퀘스트, 퀘스트나 하시죠, 저희랑.
불러서 이 보관함은 옛날 방식으로 열어주지.
저희는 뭐 아무거나 합니다. 딱히 따지지 않습니다.
저 중탄창 이 레벨 있으니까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쓸데없는 거.
어? 중탄창?
네.
네, 주세요.
바닥에 버려요.
첫 킬이군.
중탄도 여기.
예이. 여기 중량 탄약이야.
여기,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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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됐다. 오케이. 가시죠, 일로.
저 벡터를 확인한다.
네.
이거 그냥 파밍하는 거보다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탈출 버튼 누른다.
킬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히려. 죽든, 어떠, 어떻게 죽든지 간에.
까놓고 말하자고 여기서 진짜 챔피언은 나야.
이렇게 안 털렸고.
난 뭐든지 좋습니다.
또 이쪽이네.
저길 지나는 게 우리가 처음이 아니야.
맵 쪽인가?
황금 물결.
상점에 온 걸 환영해. 마음에 드는 걸 찾아보라고.
여기 알 삼공일이야.
어라? 마음에 드는 거 있네.
잘 골랐어.
그 다음은 이거.
취향이 마음에 드네.
끝.
나중에 우리 집으로
가방?
아, 잠깐만. 탄 먹어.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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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들어와.
총알 먹어야 돼. 갑니다. 올라가요.
네.
출신.
여기 털려있고 앞에. 총소리 여기다. 가요.
저쪽에 누가 있어?
바로 앞에도 있어요.
일 분 후에 링이 좁혀져. 아직 덜 챙길 시간이 좀 있어.
에, 스나인가?
수류탄 받아. 너클 클러스터 배치.
다 맞았어. 오케이!
십오 초 남았어. 공격받고 있어.
오케이.
방대엄 하나 처치.
에르미 수류탄 투척!
템 맞았고. 하나 또 다운.
하나 해치워.
안으로 들어갔어요. 안으로.
설치 완료.
장전 중. 적을 해치.
여기 안에.
나한테 총 쏘는 거야. 멍청이들 들어대.
어, 이렇게 안 맞아?
장전 중.
장전 저거 맞고는 못 일어나지.
자기 앞가림 정도는 하나뿐.
어딨어?
안 보여요, 일단.
장전 중.
얘 바로 안 죽었거든요?
네. 어디로 갔지?
차, 혹시 샷건 볼트 없나? 오케이.
위에, 우리 올라갔나?
샷건 볼트 있고.
상점문 열었어.
야야, 지금 상점님.
브레이킹 저렴이야.
아이, 얘도 참.
실드 충전 중이야.
어, 얘 소리가 들렸는데?
확인하러 갔다 올게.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 있어.
우리 어,
레벨 사.
어, 안에 있어요?
총 쏘는 거야.
네. 아!
짜릿한데.
잠시
어!
당했어.
아!
걱정 말라고 친구. 경기 끝나고 같이 세보로 데려다 줄 수 있나?
아, 재밌어.
킬 리더가 우리를 노렸던 거야?
파밍하세요, 파밍.
피닉스 키트 사용 중.
장전 중.
얘네 누구랑 싸웠지, 근데?
그 잡혔어요. 걔네들 다 죽었어요. 제 폭탄에.
아, 나이스. 먹을 만한 게 없다.
에이, 저 케어 패키지 좀 살펴봐야겠는데.
수력댐 한 명.
여기 좀 살펴볼까?
네, 멀리 있네.
갑니다.
놀아보자.
타고 날라오세요.
네.
파출 시트 가동한다.
살리러 가는 걸 수도 있어요, 쟤. 여기 시체 많아요.
어딨어, 어딨어. 아, 날라오라고? 그걸로?
네. 살리진 않아요.
더 끝이었어요.
네, 제가 핑 찍어놨거든요. 여기에요, 지금 저 있는데. 그럼 여기 왼쪽 위에 케이지로 가야겠는데요?
음, 그쪽일 확률이 더 크겠다.
잠깐만. 온 김에 탄창만 들고 가야지.
짜릿한데. 이쪽으로 가보자.
원표한테 핑 찍어줘야지 또.
저도, 잠깐만요. 개머리판 좀 만들고.
네. 안 싸우고 있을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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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만들었다. 탄창을 왜 만드냐.
삼 배율.
에이, 바보.
어, 공룡 소리가 나는데.
버릴 만한 게. 케이지 안, 아, 털렸다. 케이지 털렸고. 공룡 소리는 나 때문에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이동해야 돼요, 링 때문에. 음, 먼저 갑니다.
여기 헬멧이야. 레벨 이야.
어, 발소리가 우리 편이구나.
가방이
쓸데없는 것만 있고.
아, 좀 궁 좀 써보시죠. 아, 이럴 땐 또 안 쓰시네.
<laughs>
점프 패드야.
아니, 파밍하러 가요?
아니요, 저 안 가요. 제가
그러니까 <laughs> 아니겠죠?
어, 발소리. 어, 아닌가? 아이씨, 헷갈려. 아, 노이, 노이로제 걸리겠어.
총소리가 나요. 오른쪽에 총소리 나거든요.
어, 저
돌아서 가요. 글로 바로 가면은 링이니까. 근데 이쪽에도 저기 있을 수 있어요. 케이지에 있던 애들. 일단은 막 알...
케이지에 원래 거기 있었어요?
네, 있었어요. 케이지랑 아까 그 다리에 있었는데, 근데 다리에서, 아니, 케이지에서 소리, 총소리가 났거든요. 근데 그 한 명이 그냥 케이지 갖다 죽은 것 같고.
차지 라이플 소리였어요.
네.
왼쪽?
여기서 오른쪽 보면 돼요. 이제 오는 거. 이쪽 방향.
저쪽에 조. 나 여기 좀 살펴볼까?
저 격리지구 쪽 같기도 하고.
올라가 볼게요. 이쪽으로.
여기 백팩이야.
어, 여기, 여기 발소리 여기.
레벨 삼.
이거, 어?
저 이 렙이라
아이씨.
여기 좀 지키고.
먹고 빨리 갈게요. 어, 이쪽에서 좀 이 안에 돌았나
아, 글로 갔나 보다. 그러면 아닌데?
헬기가 내려오고 있다.
돌아서 갔나 본데요? 이쪽 아무도 안 오거든요? 그, 그쪽 갔다.
예, 이쪽, 이쪽으로 소리가 나네.
여기로 가야겠어.
할게요.
어, 어떻게 해야 돼? 위로 올라갈까?
네, 글로 가서 만나셔도 되고. 네. 아이, 뒤를 지킬 거 처음부터.
건너편 소리다.
근데 왼쪽에 싸우던 애들이 안 왔고, 안 왔는데? 이렇게 빨리 왔나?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야, 저기다.
저 노바.
아, 한 마리 일단 보이고.
한 방 먹였어.
뭐야?
어허.
왜, 저, 얘야.
장전 중.
한 마리일 것 같은데 그걸 굳이 따가지고 도망가게 만드냐.
저기 목표야.
응, 알아.
그건 나도 아는데 어떻게 하라고 그러면.
네가 싸서 도망가게 했잖아. 아, 진짜. 이거 뒤에 바로 따라갈 수도 없고.
따라갔다 또 난리 날 수 있어.
아, 나 여기 사이길로 갈게. 여기 사이길로. 여기로.
이쪽으로 가보자.
어, 어, 싸운다.
싸운다.
왼쪽이에요.
네. 반박자만 맞, 늦춰요.
여기다. 바로 여기.
저쪽에 딴 놈들이 있다.
바로 앞에.
반박자.
멈췄어요.
군대 절반이 굴러갔다. 계속 움직이자고.
갈게요 이제.
에.
필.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
저걸 내
아이고야, 나 미안해.
머리 조심.
이런.
빨리 와야 돼요 빨리.
쉴드.
잘못 샀어. 아.
다운.
장전 중.
라스트예요 얘.
와, 방금 녀석이 마지막 팀원이었어.
바로 누웠어요 얘는.
끝내주는데.
먹을 거가 별로 없습니다.
여기, 여기 싸우고 있어.
실드 충전 중이야.
다음 링이 아니구나.
여기 실행하고
여기 멍청이 하나.
저 가요 이제.
찢어주지.
갈게요.
사격 중.
깼어.
장전.
네.
쉴드를 채우겠어.
적을 쓰러뜨렸어.
여기 점프판다.
점프 드라이브 가동.
공격 들어간다. 아크스타 투척.
오.
파편 수류탄 간다. 너나 가라 보자.
장전 중.
가벼운 다음 링 위치에 전리품 챙길 시간. 여기 삼공삼공
뒤에.
여기 나쁜 놈들 있어.
리피터다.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공격받는 중.
어허.
장전 중.
가스톱.
클러스터 나가신다.
네, 가스 뿌렸어요.
파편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와 많아 많아 많아. 와, 렉 걸렸어. 이사 이 상황에. 와 진짜. 우리 편 어디 있어? 와 끝까지 안 와. 미치겠네. 아니 렉 걸려 거기서 왜. 와 다 잡았는데 멈춰버리네. 문 지키고 있어요 한 명은. 들어가요. 바로 바로 들어가요. 바로 아니 그 뒤로 뒤로
시안에 적
아유.
뒤로 뒤로. 네, 글로 들어가면 문 지키고 있는데 잡을 수 있어요. 문에다 쏴요. 문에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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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늦었어. 아까 바로 들어갔어야 돼.
아, 아.
아,
아, 이거 잡긴 잡았.
이쪽에 적이다.
오호! 둘, 나이스, 나이스.
일어서.
아.
아직 네가 필요하다고. 킬 리더가 우리를 노렸던 거야? 우리에 대해 잘 몰랐나 보군.
아
빨리, 빨리 할게.
살릴 때가
아이씨. 빨리 물, 물.
아니, 제작하면 되니까. 어, 어딨어? 아이씨.
바로 옆이거든요, 살릴 때가. 아니, 가면 되는데 왜? 아, 바로 옆에 가면 되는데 일 분이나 남았는데 아무도 안 가.
여, 근처에 적이 있어. 여기 헬멧이야. 레벨 사.
<laughs>
갈게요.
친구에겐 제일 좋은 걸 줘야지.
겁나서 못 가요.
아니, 얘 로바잖아요. 날아가면 되는 거였는데.
저기로 갈까? 여, 여기가 낫나? 어?
아니, 사십 초뿐이 안 남았어.
삐지지 마. <laughs> 나, 나 진짜 저걸.
아니, 파밍을 그렇게 계속하고 있으면 난 뭐 먹으라고.
링이 삼십 초 후에
여기 Evo shield야. 레벨 사.
장난 하나 가서 먹으라는 거예요, 지금 쟤? 아유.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왜 일로 안 왔어요?
음, 이 케어 패키지 왠지 좋은 게 들어있을 것 같아. 점프 드라이브 활성화.
어, 여기 시체 있었는데? 여기, 이거 먹었어요?
여기 데스박스다.
네.
빨리 빨리 빨리.
이미 다음 링 안에 있네.
일로 오실 거죠?
주변에 좋은 전리품이 있어야 할 텐데.
안 올 거예요?
파밍하고 있잖아요.
이쪽에, 여기 시체 있는데.
그거 다 먹었다니까요. 총, 잠깐만. 발소리가? 열한 명이면 한 팀은 두 명이에요. 어디로 가야 하나요?
어, 왔어.
이쪽 방향?
저 벡터를 확인한다.
겁나 안 좋은데 있긴 한데 지금 저희.
너클 클러스터 배치.
이쪽은 어떨 것 같아?
거기 숨을 만한 곳이 없어서.
저 위로, 저, 저 위로 올라가면 어때, 여기?
여기로 가야겠어.
위에 잠깐 이쪽 방향에서 와서 잡으러 간 잡으러 왔는데.
링이 가깝다. 사십오 초 후에 닫히니 지금 움직이자고.
분명 좋은 게 있을 거라고.
이 근방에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이쪽 방향이었는데?
링은 요 앞이야. 남은 시간 삼십 초.
여기 어디 집안에서 숨어서 하겠지?
아니 네 군데인데 아직도 안 싸워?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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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방금 저기 누가 있었어?
바로 뒤에.
저쪽에 적이야.
또 와?
네, 또 온다. 오케이. 여기 위에 있어요, 이 건물. 거기 요 왼쪽 위에서 날라거든, 하나는.
저기겠지. 치킨 배달온 건 아닐 테니까.
어, 얘 와야 되네, 근데 잠깐만.
더 빨리 간다.
다음 링을 가요?
저기에 적 발견.
총 쏘는 게 장전 중.
가봐갔다.
장,
아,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하나 다운.
쉴드 충전 중.
한 놈 좋았고.
뺄게요, 그냥.
장전 중.
장전 중.
쉴드를 충전한다.
실드 충전 중.
뒤쪽에 싸운다.
난 이쪽을 조심.
아, 잡아 죽었다.
저것만 그런 못
나의 피해 좀 하는데.
네가 새로운 킬 리더야.
야, 빨리.
아직, 아직 네 군데네.
여기, 여기 싸우는데.
거기 말고 오른쪽에 있는 애부터 잡아요, 우리.
어, 여기, 여기 온다.
쇼핑 좀 하자고.
찢어주지. 장전.
다른 분대가 공격하고 있어. 다른 분대가 공격하고 있어.
마다로도 폭격 머리 조심해라.
아유, 뭐야. 차지라이프야?
쉴드를 채우겠어.
다음 링이
거기 갑바 깨졌어요. 밑에. 지브롤터.
장전 중.
돌아가 바꿔. 살렸어, 그거를?
와, 이 와중에.
후딱 챙겨가. 어서 가야 하니까. 나중에 우리 집으로 받으러 와.
어디서 살린 거야?
일 분 남았다, 친구들. 링은 바로 저기야.
얘는 죽을 텐데, 살려도.
좋아, 가까워.
이겼어, 이제.
나 공격받고 있어.
우리 링, 링으로 가요.
와,
표야.
일 분.
야, 공격받고 있어.
와, 스나.
총 맞고 있다. 링이 가깝.
쉴드 충전 중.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어디? 저 안으로 가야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요 안으로 붙으려고요.
진정해. 이
어, 안에 또 있다, 안에 또 있다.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
실드 충전할게.
잡았고.
잡았어요? 그럼 확, 확실했어요?
네. 네. 얘 그냥 죽었어요.
네.
마지막이었어요.
이렇게 갑바 먹었고.
근처에 적이 있어.
쉴드를 충전한다.
치료 좀 하고 있을게.
공격받고 있어.
어떻게 가야 되지?
모티한테 일단 가야 돼. 잠깐만 보고 이쪽 방향 하나랑
저쪽을 지켜보고 있어.
쇼핑 좀 하자고.
어.
장전 중.
육십 남았는데.
시간 다 됐어.
총알이요?
어.
링까지 가야 돼.
아니, 아니요. 제 피. 제 지금 충전하고 있을 텐데.
가, 부, 붙을게요. 그러면
네.
던질게.
아, 근데 지금 충전했을 텐데. 금방 갔다? 어디 갔어?
한 명 이쪽 방향이었어요.
오케이.
이쪽을 털겠어.
이쪽이다.
여기 적이다.
총 맞고 있다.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 군대와는 어떤
장전 중.
장전 중.
애쓰고
뭐야?
안 좋은데 친구들.
올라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
와우!
안돼.
아우!
한 명이 두 명이에요?
불. 아, 근데 왜 노바 안 붙, 아, 노바 떨어졌구나. 아.
장전 중.
어, 다 세 팀 다 남았어요. 그냥 피해, 피하셔도 돼요. 제, 저희, 사지랄 한 놈. 오케이. 저, 됐고. 이제 한 군데, 한 놈 남았어요. 얘 한, 혼자, 혼자. 나, 얘 혼자, 혼자 앉아.
우리 아니면 힘내자고 친구들. 우리
천천히, 천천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발사.
나이스. 오케이, 끝이야.
됐다.
오케이. <laughs>
아니 피킴 나와서 와.
정말 다행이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laughs> 아, 웃겨.
왜요?
우리 일 등 못했으면.